안녕하세요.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. 강남비율성형외과.
오늘은 목 리프팅에 대해서 질문 드릴게요.
네.
목을 함께 리프팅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목을 절개로 리프팅 한다고 가정합시다. 그럼 얼굴이 이렇게 있다면, 목 리프팅은 주로 이 귀 뒤쪽에서 이루어지게 되죠. 근데 주로 뺨과 함께 같이 하면 이 면이 두 개 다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로는 효과가 더 좋게 됩니다. 그래서 목과 뺨을 보통 같이 해주는 거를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
필러나 보톡스 시술도 목 주름 부위에 가능할까요?
가능은 한데요. 실제로 자주 안 권하는 이유는 사실 성공하는 걸 잘 못 봤어요. 그래서 저는 잘 안 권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여러 번 리프팅도 가능한가요?
네, 가능합니다. 환자분이 만약 여러 번 할 조건이 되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안면 거상으로 절개를 해서 리프팅하면 실제로는 유지기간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그걸 여러 번 한 경우는 실제로는 흔하지 않은 경우입니다.
실리프팅 하고 나서 효과가 없으면은 제거하고 리프팅을 해도 괜찮을까요?
네, 가능합니다. 거상은 이쪽 평면이 다 열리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어떤 이물질도 만약 보인다면 제거할 수 있습니다.
네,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